안녕하세요. Nate the great 투입니다. 어, 오늘은 페이지 사십이까지 그렇게 좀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 일은 페이지 십구, 그쵸? 십구까지 했었죠? 음. 자, 그러면 어휘 체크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 searched the room. Search. Search. Search는 찾다 그런 뜻이죠. Search는 찾다. 음. 자, 그래서 찾다 아니면 뭔가를 수색하다. 음. 자, 그래서 search the room, 어, 방 곳곳을 이렇게 수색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on, under, in. 요거 예전에 손으로 막 이런 거 하지 않았나? On 위에, on, in 안에, under 아래에, by 옆에. 그죠? 그래서 노래 부르고 막 이렇게 익히고 이랬었잖아요. On, in, under, by, on, in, under, by. <laughs> 그쵸? 그래서 on은 위에, under 아래에, in은 안에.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comfortable. 어, 이거 발음하기 힘들면 하나씩 발음 나는 대로 끊으면 돼요. 한 단어처럼 comfortable, comfortable. 자, 그래서 comfortable 하면은 요거는 편안한 그런 뜻이죠. comfortable, 편안한. 음. 자, 그 다음에 waste basket. Waste가 이게 쓰레기고, 음, 자, 그 다음에 basket은 요거는 바구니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쓰레기통 정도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쓰레기통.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 should have known, I should have known, should have 하고 요렇게 나중에 뭐 피피라고 이런 것들 배울 건데, 자, 뭐뭐 했어야 했어 라는 뜻으로 그렇게 쓸 수 있어요. 뭐뭐 했어야 했어. 음. 자, 그래서 I should have known. 내가 그거 알았어야 했었어. I should have known. 알았어야 했어. 음. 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count. Count. Count는 우리가 일, 이, 삼, 사에서 세다 그런 뜻으로 이렇게 아실 수 있는데 요거는 또 중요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bite. Bite. Bite는 물다 그런 뜻이죠. 어, 깨물다, 물다 그런 뜻이고, 자, 그 다음 yard. Yard. Yard 하면은 뜰, 마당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alright. 어, alright 하면은 괜찮아. 음. 그래서 일단은 앞쪽에서 애니가 어, 어, 걔 되게 커. 음, very big 해라고 하니까 he was big. Alright. 아, 그렇구나. 약간 이렇게 약간 동조하는 느낌으로 썼다고 보시면 돼요. 아, alright. 음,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음, 그냥 동조라는 <laughs> 말이 좀 어렵지. 어, 동의하다. 어, 그쵸. 자, 그래서, 아, 크구나. 음, alright. 음, 그래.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자, 그 다음, mine.
Mine. Mine 하면은 요거는 내 거잖아요. 그쵸? 음. 자, 그래서 I showed him mine. 음. 처음에 이렇게 big teeth를 보여줘요. Teeth. 어, 큰 이빨을 보여주고요. 그래서 I showed him mine. 나도 내 거, 어, 내 이빨을, 어, 이빨은 아니지. 사람은 치아라 그러죠. 자, 내 치아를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철자는 우 이런 뭐 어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은데 bury라고 있습니다. Bury, bury. Bury는 묻다 그런 뜻이죠. 어, 뼈를 묻는 거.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원래 모양은 dig예요. 그쵸? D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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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다 그런 뜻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worm, worm. Worm 하면은 우리가 벌레도 될 수 있지만 지렁이 이런 것들도 worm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 자, 그 다음에 keep up, keep up. Keep up 하면은 keep up 유지하다. 음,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strength, strength. Th 혀 이렇게 이 사이에 끼우면서 th, th 하는 거 잊지 마시고 strength. 자, 그래서 strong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Strong이 힘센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strength는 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음, 어, 여기 claw 요것도 체크를 해야 되겠네. 음. 자, 그리고 음, 혹시 몰라서 요것도 할게요. 자, strange, strange, strange 하면은 요거는 이상한 그런 뜻이고요. Strange, 이상한. 음. 자, 그 다음에 claw, claw, claw 하면은 발톱. 음, 그렇게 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아, onto, onto, onto는 위로 그런 뜻이고요. 어디 어디로 위로. 그 다음에 lap, lap, lap 하면은 무릎이에요. 무릎. 음. 그래서 애니의 무릎으로 Little X가 jumped 했다. 음, jump했다. 그런 뜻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trip over, trip over. Trip over 하면은 요거는 뭔가 걸려서, 음, 그게 발에 걸리다. 발에 걸리다. 음, 걸리다. 그래서 걸려서 살짝 넘어지는 약간 그런 모습, 그런 것들도 이렇게, 어, trip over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발에 걸리다, 걸려 넘어지다. 음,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휘 체크는 여기까지 끝낼게요.
I searched the room. I looked on the desk, and under the desk, and in the desk. No picture.
그쵸? 자, 그래서 지금 네이트가 애니 방에 들어와서 yellow한 이런 풍경들을 보면서 이제 그림, picture를, 팽의 그림을 찾기 시작합니다. 자, I search the room. 나는 이렇게 방을 구석구석 수색해 보는데, 자, I look on the desk, 데스크 위에, 그 다음에 under the desk, under the desk, 그 다음에 in the desk. 책상 안도 다 보는데 no picture, 사진이 없어요.
I looked on the bed, and under the bed, and in the bed.
그쵸. 사진 그림이죠. 자, 그리고 bed 위도 보고 아래도 보고 under, 그 다음에 in the bed 안도 봤어요.
The bed was comfortable.
Bed was comfortable, comfortable. 어, 편하네. 어, 침대가 너무 편해.
I looked in the wastebasket. I found a picture of a dog.
그죠? 자, 그래서 어, waste basket 요 쓰레기통을 한번 이렇게 뒤져봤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가 I found. 오, 내가 발견했어요. 찾았어요. 자, 그래서 picture of a dog. 어, 이 dog의 사진을, 그림을 발견한 거예요.
Is this it?
어, 이거야?
I asked. No, Annie said.
아니래요.
My picture of Fang is yellow. I should have known, I said.
그죠? My picture of Fang은 yellow야. Yellow 컬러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I should, should have known. I should have known. 나 그거 알았어야 했는데.
Now tell me, who has seen your picture?
그쵸? 자, now tell me 말해줘. Who? 누가 너의 그림을 봤니? 그러니까
My friend Rosamond has seen it, and my brother Harry, and Fang.
그쵸. 친구인 로사몬드, 그 다음에 남동생 해리, 그 다음에 팽. 이렇게 세 명이서 어, 한 마리죠. 두 명과 한 마리가 봤대요.
But Fang doesn't count. He's a dog.
어, 팽은 근데 doesn't matter, doesn't count. 중요하지 않아. 걔는 그냥 강아지잖아.
Everybody and everything counts, I said.
그쵸? 근데 everybody, body가 붙으면 사람이죠. 어, 모든 사람과 everything, thing 하면 물건이에요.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해.
I, Nate the Great, say that everything counts.
그쵸? 어, 나 위대한 네이트는 <laughs> 말한다. 모든 게 중요하다고 말한다. 어, 그쵸? 되게 뭔가 뭐가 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이 아이는. 귀여워요.
Tell me about Fang.
어, 팽에 대해서 tell me, 말해봐.
Is he a big dog?
걔는 크니?
Very big, Annie said.
어, 크지.
Does he have big teeth?
Big teeth, 큰 이빨을 갖고 있니?
I, I asked. Very big, Annie said.
Very big.
Does he bite people?
어, 사람들 bite 무니?
No, Annie said. Will this help the case?
그쵸? 어, 아닌데? 어, 근데 이게 지금 돕니? 이 사건을 도울 수 있는 단서가 되니?
No, I said, but it might help me.
그쵸? No, 어, 그렇진 않지만 it might help me. 누굴 도울 수 있다? 나를 도울 수는 있을 거야. 어, 그러니까 물리기 싫은 거예요, 지금.
Show me Fang.
Show me Fang. Fang을 보여줘.
Annie took me out to the yard. Fang was there.
그래서 Annie가 took, take me out to the yard. 뜰로 데려갔고요. Fang은 그곳에 있었습니다.
He was big, all right,
그쵸? 컸고요.
and he had big teeth.
큰 이빨을 갖고 있었고,
He showed them to me. I showed him mine.
그쵸? He showed them teeth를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big teeth를 나에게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I showed him mine. 나도 그에게 내 것을 보여줬어요.
He sniffed me. I sniffed him back.
그쵸? 자, 그래서 그가 킁킁킁 냄새를 이렇게 맡았고요. 자, 그 다음에 나도 그를 이렇게 냄새를 back 있으면 돌려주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냄새를 맡고, 어, 지금 요 네이트도 요 팽의 냄새를 맡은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하고 있어요.
And we were friends.
어이구, 그쵸? 그리고 우리는 친구가 됐어요.
I watched Fang run. I watched him eat. I watched him bury a bone. Hmm, I said. Watch Fang bury that bone.
그쵸? 자, 그래서 나는 watch, 어, 지켜봤어요. Fang이 run, 달리는 모습을 봤고요. I watched him eat. 그가 eat, 먹는 모습도 봤고요. I watched him bury a bone. 그쵸? 뼈를 묻는 모습도 봤어요. 자, 그러다가 음, 말을 했죠. Watch Fang. 한번 봐봐. Fang이 bury that bone, bury. 그 뼈를 묻는 모습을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He buries very well.
그쵸? He buries very well. 엄청 잘 묻어요.
He could bury other things. Like a picture.
음, 그쵸. 애니한테 하는 말이죠. 어, 자, 그래서 다른 것들도 되게 이렇게 잘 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림처럼 말이야.
Why would he bury a picture? Annie asked. Maybe he didn't like it, I said. Maybe it wasn't a good picture of him.
그쵸? 자, 그래서 why did he bury a picture? Why bury a picture? 어, 왜 그럼 그림을 묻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애니가 물어봤죠. 자, 아마도 he didn't like it. 음, 좋아하지 않았나 보지. 아니면 아마도 it wasn't a good picture. 좋은 그림이 아니었을 거야. 그를 그린 그림이 그렇게 별로였을 거야.
I never thought of that,
어, 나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Annie said. I, Nate the Great, think of everything.
그쵸? 애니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 네이트 더 그레이트는 모든 걸 생각하지.
Tell me, does Fang ever leave this yard? Only on a leash, Annie said. I see, I said.
그쵸? 자, 그래서 tell me 말해봐. Fanny ever leave the yard? 이 지금 마당을 leave 떠난 적이 있어? 자, only on a leash. leash를 하고 이렇게 나간 적은 있지. leash 하면은 목줄이에요. 목줄. 음, 자, 그래서 목줄을 하고 나간 적이 있지. 어, 얘네도 이렇게 목줄을 끼고 가야죠. 어, 크잖아, 애가. 그쵸? 음, 자, 그렇게 지금 어, 얘기를 했어요.
Then the only place you could bury the picture is in the yard.
그쵸. 그래서 only place, 어, 그래서 유일한 장소. 얘가 picture를 묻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어, 뭔가 yard, 마당에 있을 거야.
Come, We will dig in the yard.
그쵸? Come, 일로 와. We'll dig in the yard. Dig, dug. 그쵸? 과거죠. 어. 자, 그래서 이 우리 마당 한번 파보자. 자, 그래서 이제 파기 시작하는 거예요.
Annie and I dug for two hours.
몇 시간이나? For two hours. 두 시간 동안이나 땅을 팠어요.
We found rocks, worms, bones, and ants, but no picture.
그쵸? 그래서 rocks 발견하고 worms 발견하고, 그쵸? Bone 발견하고, 그 다음에 ants도 발견했지만 no picture, 그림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자, 그래서
At last I stood up. I, Nate the Great, had something to say.
그쵸? At last. At last도 같이 체크할까요? At last. 마침내. 자, 마침내 내가 이렇게 일어나야 했어. Stand up, stood up 해야 했었어. 음. 자, 그리고 I Nate the Great. 어, 나는 had something. 뭔가 있었어요. Something to say. 말할 무언가가 있었어요. 뭘 말하려고 했지?
I am hungry.
어, 배고파.
Would you like some more pancakes? Annie asked.
그쵸? Would you like some more pancake? 그럼 팬케이크 더 먹을래? 라고 애니가 물어봤죠?
I could tell that Annie was a smart girl. I hate to eat on the job, but I must keep up my strength.
그쵸? 자, 그래서 팬케이크 더 먹을래? 하니까 I could tell, 어, 나는 말할 수 있겠다. 애니가 똑똑한 애야. 음. 자, 그리고 I hate. 원래는 hate to eat. 어, 먹는 걸 싫어해. On the job. 일하고 있을 때 먹는 걸 싫어하지만 I must keep up. 나는 유지를 해야 돼. 내 힘을 유지해야 했어. 자, 그래서 먹어야지 뭐.
We sat in the kitchen.
그쵸? Kitchen, 주방에 앉았어요.
Cold pancakes are almost as good as hot pancakes.
그쵸? 그래서 차가운 팬케이크도 거의 좋았어요. 어, 핫 팬케이크만큼이나 좋았어요.
Now, on with the case, I said. Next, we will talk to your friend Rosamond. Annie and I walked to Rosamond's house.
그쵸? 자, 그래서 이 케이스에서는, 음, 이제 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자, 우리 네 친구인 로자몬드한테 얘기를 좀 해봐야겠어. 자, 그렇게 하고 팬케이크 먹고 나서 애니랑 지금 네이트가 로자몬드의 집으로 이제 걸어갔습니다. 얘가 로자몬드예요.
Rosamond had black hair and green eyes, and cat hair all over her.
그쵸? 그래서 로자몬드는 지금 black hair를 갖고 있었고 green eyes, 그쵸? 이 파란 눈을, 그러니까 녹색 눈을 가진 애였는데, 자, cat hair, 그쵸? 고양이 털이죠? 털이 all over, 어, 그쵸? 모든 곳에, 음, 그냥 온몸의 모든 곳에 이렇게 다 붙어 있었어요.
I am Nate the Great, I said. I am a detective.
그쵸? 자기소개하죠? I am a detective. 나 네이트는 어, 탐정이야.
A detective, said Rosamond. A real live detective?
그쵸? Detective라고 real, real 하면은 진짜, 그쵸? 진짜의 live, 살아있는, 자, 그런 detective라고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거죠. 어, 정말로 탐정이니? 라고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속,
Touch me, I said.
어, touch me, 나를 만져봐 그러면,
Prove you are a detective, said Rosamond.
그쵸? Prove, 증명하다. 그쵸? 증명해봐. 네가 탐정인 거 한번 증명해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Find something. Find my lost cat.
어, 나 없는 그 cat 한 마리 한번 좀 찾아볼래?
I am on a case, I said. I am on a big case.
어, 나 지금 사건 담당하고 있어. 큰 사건 담당 중인데?
My lost cat is big,
어, 내 지금 잃어버린 고양이는 되게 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Rosamond said. His name is Super Hex. I have four cats.
그쵸? 그래서 슈퍼 X가 없어졌고요. 어, 이 로자몬드는 네 마리의 cat을 가지고 있어요.
They are all named Hex.
근데 이름이 다 헥스래요.
I could tell that Rosamond was a strange girl.
그쵸? 네이트가 봤을 때는 로자몬드가 되게 이상한 애예요.
Here are my other cats,
그쵸? 다른 고양이도 내가 보여줄게.
she said. Big Hex, Little Hex, and Plain Hex.
어, 이게 다 이름이에요. Big Hex, Little Hex, and Plain Hex.
The cats had black hair and green eyes and long claws, very long claws.
그쵸? 자, 그래서 cat도 black hair, 그쵸? 까만색 털을 갖고 있었고, green eyes, 녹색 눈을 갖고 있었어요. 자, 그리고 long claws, 긴 발톱을 갖고 있었습니다. 매우 매우 긴 발톱을.
We went into Rosamond's house. I looked around.
그쵸? 자, 그래서 로자몬드 집으로 가서 look around, look around, 어, 주변을 둘러봤어요.
There were pictures everywhere.
어, 그림이 엄청 많았는데,
Pictures of cats.
picture of cat이에요. 전부 cat이에요.
Sitting cats, standing cats,
Sitting cat, standing cat.
cats in color and in black and white.
그쵸. 전부 다 cat이야. 앉아있는 cat, 서있는 cat, 그쵸. 컬러가 있는 cat, black and white, 흑백 cat.
We sat down. Little Hex jumped onto Annie's lap. Plain Hex jumped onto Rosamond's lap. Big Hex jumped onto my lap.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all sat down, sit down 앉았어요. 자, Little Hex는 애니의 무릎을 안고, Plain Hex는 좀 로자몬드의 무릎을 안고, Big Hex는 나의 무릎으로 앉았습니다. Big Hex가 제일 큰 것 같아요.
I did not like Big Hex.
그쵸. 표정 보세요. I did not like it. 좋아하지 않았어요. Big Hex를.
Big Hex did not like me.
그쵸. Big Hex도 did not like me. 나를 안 좋아해. 서로 안 좋아해.
Time to go, I said.
We just got here, Annie said.
그쵸? Time to go. 가자. 갈 시간이야. 라고 얘기하니까 We just got here. Got here. Get이 여기서 도착하다라는 그런 뜻으로 쓰였거든요. 우리 여기 막 도착했잖아.
She liked Little Hex.
어, 애니는 리틀 헥스가 좋았어요.
Time to go, I, I said again.
어, 가자고.
I stood up. I tripped over something.
그쵸? 그래서 나는 딱 일어났는데 뭔가 발에 걸린 느낌이 들었어요. Trip over.
It was long and black.
Long and black 한 거였는데 그것은?
It was a cat's tail.
그쵸? 고양이 꼬리였죠?
Meow! Super Hex, Rosamond cried.
그쵸? 자, 그래서 미야오. 그래서 슈퍼 헥스가 여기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로자몬드가 슈퍼 헥스 찾은 거예요, 드디어. 어쩌다 보니 찾았어요.
You found him.
그쵸? 어, 너 찾았구나.
You are a detective.
어, 너 진짜 탐정이구나.
Of course, I said.
물론이지.
He was under my chair, except for his tail.
그쵸? 그는 내 의자 아래에 있었어. 어, except for 하면은 뭐뭐만 빼고 그런 뜻이죠. 자, 그의 꼬리만 빼고 이렇게 어, 그는 <laughs> 의자 밑에 있었어. 자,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내용 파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 searched the room. I looked on the desk, and under the desk, and in the desk. No picture. I looked on the bed, and under the bed, and in the bed. The bed was comfortable. I looked in the wastebasket. I found a picture of a dog. Is this it? I asked. No, Annie said. My picture of Fang is yellow. I should have known, I said. Now tell me, who has seen your picture? My friend Rosamond has seen it, and my brother Harry, and Fang. But Fang doesn't count. He's a dog. Everybody and everything counts, I said. I, Nate the Great, say that everything counts. Tell me about Fang. Is he a big dog? Very big, Annie said. Does he have big teeth? I asked. Very big, Annie said. Does he bite people? No, Annie said. Will this help the case? No, I said, but it might help me. Show me Fang. Annie took me out to the yard. Fang was there. He was big, all right, and he had big teeth. He showed them to me. I showed him mine. He sniffed me. I sniffed him back. And we were friends. I watched Fang run. I watched him eat. I watched him bury a bone. Hmm, I said. Watch Fang bury that bone. He buries very well. He could bury other things. Like a picture.
Why would he bury a picture? Annie asked. Maybe he didn't like it, I said. Maybe it wasn't a good picture of him. I never thought of that, Annie said. I, Nate the Great, think of everything. Tell me, does Fang ever leave this yard? Only on a leash, Annie said. I see, I said. Then the only place he could bury the picture is in the yard. Come, we will dig in the yard. Annie and I dug for two hours. We found rocks, worms, bones, and ants, but no picture. At last I stood up. I, Nate the Great, had something to say. I am hungry. Would you like some more pancakes? Annie asked. I could tell that Annie was a smart girl. I hate to eat on the job, but I must keep up my strength. We sat in the kitchen. Cold pancakes are almost as good as hot pancakes. Now, on with the case, I said. Next, we will talk to your friend Rosamond. Annie and I walked to Rosamond's house. Rosamond had black hair and green eyes, and cat hair all over her. I am Nate the Great, I said. I am a detective. A detective? Said Rosamond. A real live detective? Touch me, I said. Prove you are a detective, said Rosamond. Find something. Find my lost cat. I am on a case, I said. I am on a big case. My lost cat is big, Rosamond said. His name is Super Hex. I have four cats. They are all named Hex. I could tell that Rosamond was a strange girl. Here are my other cats, she said. Big Hex, Little Hex, and Plain Hex. The cats had black hair and green eyes and long claws, very long claws. We went into Rosamond's house. I looked around. There were pictures everywhere. Pictures of cats, sitting cats, standing cats, cats in color and in black and white. We sat down. Little Hex jumped onto Annie's lap. Plain Hex jumped onto Rosamond's lap. Big Hex jumped onto my lap. I did not like Big Hex. Big Hex did not like me. Time to go, I said. We just got here, Annie said. She liked Little Hex. Time to go, I said again. I stood up. I tripped over something. It was long and black. It was a cat's tail. Meow! Super Hex, Rosamond cried. You found him. You are a detective. Of course, I said. He was under my chair, except for his tail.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번째 장까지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이제 그 다음 거, 이제 마지막으로 가서 요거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어, 저한테 뭐 직접 말씀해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see you next time. Bye bye.